어렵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이 충남에서도 열렸습니다. 지난해 충남은 연간 모금액 200억 원을 웃도는 성금이 모금됐는데요. 올해 역시 나눔의 기쁨을 통해 지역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복환 기자입니다.
지난해 충남의 경우 연간 전체 모금액은 219억 원, 70여일간의 나눔 캠페인 성금액과 합산된 이 금액은 도민 1인당 약 10,474원으로 인구 대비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자들이 단독으로 이렇게 고액을 기부하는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조금 조금씩 온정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게 눈덩이처럼 커지면 우리 사회는 더 따뜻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액이지만 내 마음을 다한 그런 기부가 정말로 받는 사람들도 기쁘게 받을 수 있고, 전통적으로 우리 충청도 분들이 충청도 양반이라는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마음들도 내가 양반으로서 또 누군가 도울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더 많은 기부 문화를 양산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유난히 추운 겨울이 예상되는 가운데 날씨만큼이나 얼어붙은 어려운 이웃들의 마음을 올해는 얼마나 녹여낼 수 있을지 사랑의 온도탑을 끌어올리기 위한 따뜻한 온정 나누기에 뜨거운 관심이 모아지기를 기대해봅니다. CNB 뉴스 장복환입니다.